꾸러기 수비대. 알바 만드니.
어떻게들 지내세요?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갑니다.
출동대원을 뽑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가 뭔지는 안 가르쳐주고.
뭐죠? 그렇게 하죠.
야, 근데 이거 씨발 캐릭이 왜 이렇게 많아?
반갑습니다.
스타 유닛이 이렇게 널널한 게 아닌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정유닛이 몇 개 없나? 울음 광선, 구름 광선.
반갑습니다. 예, 껌이지. 갑니다. 예, 알았어요. 갑니다. 껌이지.
뭐 없냐?
반갑습니다. 껌이지. 예, 그렇게 하죠.
하긴 씨발 beacon이 이렇게 많은데 뭐 따로 히든을 해놨을 리가 없지.
알았어요. 갑니다. 알았어요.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첫 번째 beacon!
예, 껌이지.
딴 애가 했군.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그럼 두 번째 beacon!
갑니다. 알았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떵이.
재미있겠군.
야, 나 스킬 없는데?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 야, 나는 왜 스킬 없냐?
좋아.
연두도 없네? 아니.
재미있겠군.
야, 스킬이 있는 놈이 있고 없는 놈이 있는데 딱히 없는 놈이라고 세지가 않은데? 스킬이 나중에 열리나? 나중에 열리나? 아, 얘네는 강화가 없구나. 아, 스펙 강화가 없구나. 길이나 뚫어라! 우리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야, 마린은 왜 없냐? <laughs> 마린은 왜 없어? 뭐야, 얘는 그냥 분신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다음 진화에 스킬이 있는 애들도 강화 있지 않을까? 다음 진화에 나도 스킬 없고. 연두는 진화가 안 된 건지 아니면은 된 건지. 아니, 들어갔는데 안 된 건지 아니면은 안 들어간 건지. 아, 야, 졸라 세. 야, 스킬 존나 센데? <laughs> 야, 스킬 유닛이 씨발 말이 안 되잖아, 저거. 존나 센데? 데미지 100이야. 그냥 제라투이잖아. 야, 이거 스킬도 급 차이가 좀 심한데?
서유기의 동화나라를 지켰습니다. 빨강은 더병신. 벌처 단 2기. 데미지 20. 아니면 저거 영구소환이냐? 영구소환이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스킬 있는 유닛이 이렇게 5개인가? 일단 내가 볼 때 주황이 개사기야 저거. 저 다크 뽑는 게 존나 말이 안 돼 저거. 다크가 시발 4마리가 나오는데 데미지가 100? 말이 됨? 야, sunken 졸라 약하네. 캐논이랑 다르게 sunken은 존나 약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체력도 200이라. 야, 본체 스펙도 좋아 저거. 방어력이 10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강해질라면 또라이가 돼야 되는 건가? 역시 정상인인 상태로는 뭘 할 수 없다는 건가? 마린 데미지 단 2! 공중 블랙 전사! 지나가요! 지나가요! 캐논 졸라 아파! 야, 골리앗이 있어야 되네. 골리앗이 암호가 높아가지고. <laughs> 아, 야, 근데 데미지가 30밖에 안 되는 데다가 폭발형이라 뮤타를 잡지를 못해. 존나 약해. 골리앗 씨발 존나 약해. 이거 진화 한 번 더 있겠지? 아이, 뮤탈 존나 많네. 오이, 같이 가자고. 괜히 혼자 가다가 뒤지지 말고.
이거 쿠션도 사거리 3일걸? 뮤탈이 사거리가 3인가 4인가 아닌가? 쿠션 범위도 똑같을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뚫어. 야, 리버가 뚫던지 다크 뽑던지. <laughs> 야, 그럼 이거 씨발 어떻게 뚫냐 이거. 이거 지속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되나? 야, 그리고 다크가 4개가 아니고 5개가 나오네? 야, 씨발 4마리도 사기인데 5마리잖아. 아, 여기에 이동 로케이션이 있는 줄 알았네. 그냥 제거된 거구나. 지속시간 다 돼가지고. 얘 그냥 다 지상이면은 다크 뽑아서 쓱 싸가면 끝이야. 애초에 공중이면은 스킬이 팔이 닿는 놈이 없는데? 다 vulture, 뭐 리버 이런 거라. 4천왕 1호 자칼 4천왕. 울트라가 체력이 300밖에 안 돼. 야, 진화도 안 주고 4천왕이야? 350 4천왕 3호 엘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블랙전사 4천왕 4호 칼리. 아하하하. 야, 마린 데미지 2야. 저글링이 왜 쫄고 있어. 방어력도 10이면서.
슈라. 더 이상은 갈 수 없다. 내 목숨을 걸어서라도. 와, 대사도 있어. 체력 300. 뭐야, 14? 존나 약한데? 4, 천왕. 야, 이거 씨발 진화 없나봐. 이 끝이야? 주황은 내 넥서스가 가장 오른쪽에 있어서 얘는 스킬도 쓸 수 있다고? 딴 놈들 못 쓰는데. 이거 개사기라니까? 스킬 자체도 개사기인데 딴 놈 스킬 못 쓸 때 지는 스킬 쓸 수 있음. 아, 야, dragoon 좀 아프다. 아이, 다크 뽑아. 다크 뽑아! 야, 이거 씨발 cloaking 안 보이네. 이거 저글링 그냥 burrow 해서 들어가. 야, 이거 시야 없네. 이거 그냥 저글링 들어가가지고 burrow 한 다음 다크 뽑아. <laughs> 맞아가지고 일어나졌나 보네. 야, 한 이쯤에서 뽑아도 돼. 이쯤에서. 이쯤에서 해도 된다. 결국에는 Dark Templar가 다 한다. 그래, 이거 봐. 주황 개사기라니까. 보스도 그냥 다크 쓱싹이면은 끝나는 거지. 근데 힐은 한 번쯤은 줄만한데 힐도 안 주네. 헤라 총사령관. 이제 앞으로 가. 여기서 뽑아, 여기서. 아이 씨발. 야, 아니면 벽에 딱 붙은 상태로 뽑던지. 야, 이 정도는 처리할 수 있지 않겠냐? 골리앗! 골리앗 너무 사격해! 울트라! 울트라 나간다! 체력 1! 야, 됐다. 확보했네. 좀 더 왼쪽으로 가야 나올걸, 다크.
나오냐? 나오네? 보스. 뭐야? 최종 보스가 있어? 어? 야, 다크 뽑아. 쟤도 보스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딱 보면은 각 안 나오냐? 검은 마왕 마라가 죽었습니다. 아주 간맵이군. GG.